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급등주를 안겨드릴 권상무입니다. 자, 9월 30일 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이 소셜미디어의 대마초에서 추출되는 성분을 미국의 노인 의료보험 적용 대상에 포함해야 한다라는 취지의 내용을 게시하면서 그와 관련해 오성첨단 소재도 미친 듯한 상승을 한번 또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오성첨단 소재는 지금 상승의 힘을 입어서 더욱 상승을 할까요? 네, 차트는 이미 그려놨고 재료를 하나씩 던지는 걸로 보아 무조건 올라갑니다. 오늘 그 근거들과 타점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약 4년 동안 이 바닥 구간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구간 동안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이 급등과 함께 어느 정도 조정 후 다시 오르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기에도 지금 자리가 굉장히 위험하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저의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오늘 그것에 대한 근거들과 같이 매수 타점도 영상 중간중간에 있으니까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이는 텔레그램 채널에서 매일 장 시작 전 급등 확률이 높은 종목을 포착해서 평균 3개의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기존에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본인 업무가 있어 바빠 급등하는 종목을 놓치시는 분들이나 이 주식을 시작했지만 어떤 종목을 어떤 식으로 선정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주린이분들 모두에게 이 시간적으로도 수익적으로도 이 주식에 대한 방향성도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9월 30일 화요일은 이 두 개의 원픽 종목을 포착하여 여러분께 추천해드렸는데요. 이 보시는 것처럼 당일 날짜도 확인이 되시고 이 날짜를 클릭하게 되시면 이 과거에 나갔던 날짜의 그 모든 종목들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임의로 수정할 수 없다는 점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또한 여기 추천 종목 우측 하단에 조그맣게 시간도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처럼 장 시작 전에 항상 여러분께 추천해 드린다라는 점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오늘은 어떻게 수익이 발생하게 됐는지 같이 한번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급등주 원픽 종목은 JT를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는데요. 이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감 속에서 이 여러분들에게 이 JT를 추천드렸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횡보 후에 강한 상승 후 조정이 충분히 나왔다고 판단해서 여러분께 드린 종목입니다. 보시면 장중 고가 9% 정도로 최소 여러분들이 한 7% 정도 수익을 챙겨갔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급등주 one pick 종목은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죠. H중공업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이 종목의 재료로는 이 738억 규모의 이 재건축 정비 사업 시공사를 선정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드린 급등주 one pick 종목이었고요. 똑같이 보게 된다면은 아주 긴 횡보를 거쳤죠. 그리고 폭발적인 상승과 함께 조정을 주고 또 한 번 폭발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충분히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왔고 급등할 수 있겠다 라고 판단을 하였고요. 그렇기에 장중 고가 약 11% 올랐고 여러분들은 최소 8에서 9%의 수익은 챙겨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9월 30일도 이 one pick 종목들로 약 10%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 여러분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텔레그램 채널과 저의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하루 이틀만 수익이 나는 것이 아니고 과거도 현재도 꾸준하게 많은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다는 것은 이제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시면 당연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권상무 도대체 어떻게 이토록 수익을 잘 내는 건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실제 상위 트레이더들은 종목을 선별할 때 이 지료의 지속 여부와 이 기관, 외인, 개인, 이 매집 여부를 반드시 확인 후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서 이 차트를 보면서 어느 타점에서 어떻게 분할로 들어가는지 분석 후 여러분께 드리는 one pick 종목을 선별하는 것이기에 급등주 one pick 종목들이 매일같이 수익이 나는 것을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분석을 거친 후 나오는 급등주들인데 아직도 채널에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입장을 해주셔야겠죠. 지금도 이 375명이 넘는 분들과 함께 매일같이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종목에 대한 수익의 결과를 거짓 없이 투명하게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미 수익에 있어서는 항상 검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바쁘시기 때문에 주식으로 수익을 내기 어려우시다면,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시고 부를 얻고 싶으시다면 이미 검증이 완료된 one pick 채널에는 고민 없이 입장을 하셔야겠죠. 영상 보시면 하단에 저의 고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 저의 채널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링크를 누르시면 이런 창이 뜰 텐데 이 부분을 누르시고 체크를 해주신 다음 스크롤을 쭉 내려서 이 하단에 보이는 제출을 눌러주시면 그대로 완료입니다. 제출을 하셨다면 이 100% 무료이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왜 무료냐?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주식으로 많은 부를 얻었고 현재는 부담 없는 금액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이 저의 유튜브 채널을 키워볼 생각입니다. 저의 그간 이 주식시장에서 얻은 노하우들과 이 종목 선별, 나의 총시들을 어떤 식으로 분산을 하고 종목을 들어갈 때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투명하게 보여드릴 거고, 결국에는 제 자신을 유튜브로 상품화해서 저의 몸값을 올릴 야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저의 채널에 들어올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이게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들어오시더라도 바로 종목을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어떤 종목을 어떻게 추천드리는지 한 며칠 지켜보시다가 꾸준히 수익을 잘 낸다 싶으면 비중 또한 5%에서 10%로 가볍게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식으로 부를 얻고 정보를 얻으실 분들과 잃지 않는 매매를 하고 싶으시다면, 또한 욕심 없이 한 달에 가볍게 용돈벌이라도 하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저의 링크에 들어가셔서 급등주 원픽 채널에 들어와 저의 모든 노하우와 이 종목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선 이 오성첨단 소재는 이 디스플레이용 보호 및 기능성 필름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특히 이 편광판용 보호 필름의 매출 비중이 절대적입니다. 또한 의료용 대마 사업을 추진하면서 이 사업 다각화를 시도하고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 트럼프가 대마 관련 내용을 SNS에 올려 한 번 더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최근 실적 개선 소식과 함께 이 의료용 대마 관련이 이슈가 부각되면서 이 시장의 관심을 자동적으로 받고 있는데, 특히 미국 대선 후보들의 이 대마초 합법화 관련 발언들이 이 긍정적인 상황을 유발하고 있고, 이에 따라 단기적으로 아직 상승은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경제 상황은 안정적입니다. 이 미국의 의료용 대마 합법화 정책의 변화가 이 오성첨단 소재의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거고, 나아가 앞으로 글로벌 의료용 대마 시장의 성장은 이 회사 미래의 성장 동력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처럼 이러한 이벤트가 터질수록 본업의 기초 체력이 어떤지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25년 1분기 실적 기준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약 18.6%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58.3% 증가했습니다. 25년 상반기 기준으로 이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약 14.5%, 영업이익은 약 36.9% 증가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영업이익률도 과거보다 개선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예전에는 비교적 낮았던 영업이익 대비 이 수익률이 점점 높아지는 쪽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도 낮고 자본 비중이 높아서 안정적으로 보는 평가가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중 하나인데요. 이 PBR 같은 경우는 0.56배 수준이고 이 PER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낮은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관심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여러 가지를 보았을 때 이 테마성 뉴스로만 움직이는 회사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 본업에서 일정 수준의 이익을 내고 있다는 사실 또한 알 수 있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넘어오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은 몇 년째 지속되던 바닥 구간입니다. 보통 세력들이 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난 폭등 전에 이 차트의 루틴이 하나 있습니다. 이 구간도 한번 보시면은 여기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1년 정도 물려있다가 이 부분에서 올라올 때 올라오는 거 아니야? 하면서 기다리다가 다시 급락을 한 뒤 1년 정도 바닥권에서 차트가 머물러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사람의 심리는 아, 이번에는 올라오면 무조건 나간다 라는 게 심어져 있거나 혹은 지쳐서 손절을 하게 됩니다. 이 세력들은 이 긴 시간을 이용해서 이 사람들의 심리를 건드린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작년에는 이 전 고점과 전전 고점을 모두 돌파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그 이후 곧바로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힌트를 하나 얻었는데요. 현재 그럼 들어가더라도 한 2,500원 선 라인까지는 갈 수 있겠구나. 또한 이 바닥 라인은 정말 명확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이제 세력들이 이제 턴 물량만큼 강하게 들러 올릴지가 저에게 있어서는 관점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차트는 단기적으로 올라타 수익을 내기 정말 좋은 차트 중 하나입니다. 저희 영상이 꾸준히 올라가겠지만 이러한 소식들을 조금 더 빠르게 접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무료로 저의 텔레그램 채널에 들어오셔서 정보와 수익 둘 다 챙기시고 부를 이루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오늘도 기도드리면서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